리플이 마스터카드랑 손잡고 리플 레저로 신용카드 결제를 실시간으로 처리하기 시작했어요. 결제 처리 구조에 리플이 직접 쓰이기 시작했다는 점, 이건 말 그대로 실사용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코인 따는 여자입니다. 요즘 리플 보시면 정말 속 터지시죠? 삼천 원대까지 떨어지면서 이제 끝인가 하시는 분들 저도 그 마음 알아요. 작년부터 쌓아놓은 물량이 줄줄 녹아내리는 기분 진짜 최악이잖아요. 오늘은 리플 홀더가 모르면 안 될 두 가지 주요 소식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어제 발표됐죠. 리플이 오억 달러, 약 칠천이백억 원 규모의 대형 투자를 유치했어요. 투자 주역은 포트리스, 시타델 시큐리티스, 판테라 캐피털 같은 월가 최상위권 거물들이에요. 덕분에 리플 기업 가치가 사백억 달러, 무려 오십칠조 원으로 껑충 뛰었죠. 이건 단순한 숫자 상승이 아니라 기관 자금이 리플의 실체를 인정한 첫 공식 시그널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아주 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리플이 마스터카드랑 손잡고 리플 레저로 신용카드 결제를 실시간으로 처리하기 시작했어요. 결제 처리 구조에 리플이 직접 쓰이기 시작했다는 점, 이게 핵심이에요. 당연히 리플 네트워크 트래픽이 폭증할 수밖에 없고 결국 리플 수요도 터질 수밖에 없죠. 이건 말 그대로 실사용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차트로 돌아와서 가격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최근 삼천 원대 초반까지 떨어졌을 때 매도 물량이 엄청 쏟아졌어요. 근데 차트 한번 봐보실까요? 꼬리가 정말 길게 나왔죠. 이게 뭐냐? 세력들이 아래에서 물량을 받아먹은 흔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결론은요, 트럼프의 암호화폐 정책이랑 리플 실사용 확대가 합쳐지면서 리플의 수요가 터질 준비가 끝났다는 얘기로 보여요. 바닥 다진 지금이 진입 타이밍일 수 있다는 얘기죠. 물론 시장은 변동성이 있으니까 리스크 관리 잘 하시고요. 자, 핵심 가격대는 삼천칠백 원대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시월 한 달 내내 이 구간에서 장기간 횡보하면서 두터운 매물대가 빽빽하게 쌓였기 때문이에요. 최근 삼천 원대를 찍고 반등했지만 이 부분이 여전히 강력한 지지선이에요. 쉽게 말해 수많은 투자자들이 이 부분에서 팔아야지 하고 매도 주문 쌓아놓은 저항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벽을 뚫으려면 공급, 즉 매도 물량을 싹 다 먹을 수 있는 강력한 수요, 즉 매수 세력이 필요하죠. 최근 뉴스처럼 기관자금 유입이 뒷받침되면 가능해요. 삼천칠백 원대 지지선을 거래량 폭발하며 상승하게 된다면 매도세는 완전히 소진이 되고 one-way 상승이 가능하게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매도 주문이 다 사라진 위쪽 구간은 매물 공백이 펼쳐져 있어서 저항 없이 가격이 솟구치듯 올라갈 수 있는 구조거든요. 게다가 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은 상승 쐐기 패턴을 형성 중이라 십일월 아주 리플 기대가 됩니다. 한마디로 정리해드리자면 삼천칠백 원대 지지선을 거래량 폭발하며 돌파 시 one-way 상승, 이 한 줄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과거 사천 원 돌파 시도 때 기억나시나요? 거래량 없이 올라가다가 눌림 조정 받았죠. 가격은 거래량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지속 상승이 어렵다. 이게 철칙이에요. 하지만 지금 리플은 정반대이죠. 삼천 원 초반대 긴 꼬리 캔들을 형성하면서 매수세가 물량을 싹 다 먹은 흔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전략은 삼천칠백 원대 부근 지지되는지만 딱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세력들이 이익 실현 후 이 차 상승 파동 올릴 가능성 아주 큽니다. 현재 일봉 기준으로 제가 보는 지표에서 buy 신호가 아직 안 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중요 지지선에서 buy가 찍히면 바로 진입할 예정이에요. 제 전략과 지표가 합쳐지면 거의 높은 확률로 수익을 봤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확실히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런 타이밍 잡는 게 쉽지 않잖아요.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on-chain 데이터 다 봐야 하는데 솔직히 매번 포지션 잡을 때마다 적용하기 번거롭죠. 그래서 제가 지난 삼 년간 직접 만든 세력 흐름 지표를 사용하고 있어요. 큰 하락 전엔 매도 신호, 강한 반등 전엔 매수 신호를 보여주는 방식이에요. 실제로 이번 하락 직전에도 알람이 정확하게 떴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저와 소수정의 구독자분들은 미리 대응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하루 종일 차트를 붙잡고 있지 않아도 핵심 구간에서 자동으로 신호를 받아볼 수 있어요. 사용법은 채널 소개란에 적어뒀고 현재 소수정의 구독자분들은 이미 이 지표로 안전적으로 수익내고 계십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게 공유해드리니 늦지 않게 확인하세요. 오늘 리플 제외하고 단기 수익 볼 수 있는 추천 종목들이 있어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고 꼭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왜 항상 메이저 코인 뒤에 alt 종목들을 같이 추천드리는지 아세요? 지금 시장 보시면 메이저 코인들이 예전만큼 힘을 못 쓰고 있죠. 비트 dominance를 보면 지금 저항대에 막혀서 하락하는 흐름을 보이기 시작했는데 이 뜻은 비트가 하락하더라도 alt들이 예전처럼 미친 듯이 급락하지 않고 오히려 메이저들보다 버텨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즘 같은 장에서는 추세나 재료가 확실한 alt들을 선별해서 저배로 진입하거나 한 추세를 길게 끌고 가는 전략을 씁니다. 예를 들어 순코인을 보시면 이 종목 한 달 전 현물 기준으로 삼백 퍼센트 혹은 백 퍼센트 상승했다고 볼 수 있어요. 이런 종목 저 레버리지 사용했으면 진짜 달달하죠. 지금 메이저 코인들 한번 보세요. 위아래로 털리기만 하지 실질적으로 먹을 수 있는 손익비, 즉 리스크 대비 수익률은 alt 쪽이 훨씬 낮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시장 흐름을 정확히 읽고 대응할 수 있느냐예요. 그걸 못하면 오히려 손실로 돌아오니까요. 그래서 전 솔직히 요즘 같은 장에서 alt 하지 말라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돼요. 물론 무턱대고 들어가면 정말 risky하지만 시장을 제대로 읽고 진입가만 좋다면 아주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즌 코인판에 있었다면 사 분기 흐름에 에이아이 빼놓을 수 없는 거 다들 알고 있을 텐데요. 관심 종목에 꼭 넣어둬야 되는 렌더코인 소개해드릴게요. 최근에 뉴스들을 보면 애플 비전 프로, 엔비디아, 그리고 에이아이 영상 편집 시장 확대와 함께 렌더가 다시 언급되기 시작했어요. 중요한 건 아직 펌핑이 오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지금 가격은 고점 대비 절반 이상 정도 수준까지 조정이 된 상태이고 거래량도 줄어든 상태예요. 세력이 물량을 조용히 모으는 구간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전저점 근처까지 왔지만 꼬리를 완전히 채우지 않았어요. 보통 약한 코인들은 전저점을 깨고 손절 물량을 털어내는데 렌더는 아직 그 아래로 빠지지 않았습니다. 이건 곧 세력이 아직 빠지지 않았다는 신호로 볼 수 있죠. 지금 구간이 바로 밑으로 던질 힘이 없는 자리, 즉 매집 구간으로 전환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상장과 동시에 천삼백삼십 퍼센트 폭등했던 모멘텀 코인, 알트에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몇 시간 만에 바로 급락으로 전환되며 큰 변동성을 보였죠. 이건 단순한 가격 변동이 아니라 상장 직후 물량과 세력 간 매집 싸움이 본격화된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장 직후 거래량 폭발은 그만큼 시장에 관심이 컸다는 뜻이기도 하죠. 아마 이런 급등주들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 생각으로 들어갔는데 물린 분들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요. 이런 alt들은 정보가 없으면 구십구 퍼센트 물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절대 단순하게 생각하고 진입하시면 안 돼요. 정리하자면 모멘텀은 지금 시장에 관심이 집중된 만큼 세력 자금 이동에 따른 변동성 리스크도 함께 커진 구간입니다. 지금은 단순히 매수해야겠다가 아니라 시장 전체 자금 흐름과 세력 움직임을 지표로 확인하면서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할 시점이에요. 대폭발 예정인 방산 관련 코인 라그랑주입니다. 홀더분들, 어제 새벽 방산 호재가 나왔습니다. 라그랑주 핵심 기술은 제이케이, 즉 zero-knowledge 기반의 에이아이 검증 기술이에요. 쉽게 말하면 에이아이가 어떤 결정을 내렸는지 공개하진 않지만 그 결정이 올바른지 증명은 해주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 자율 드론이 저 목표물이 맞다고 판단했을 때 그 판단 과정을 다 보여주지 않아도 암호학적으로 맞다는 걸 즉시 증명할 수 있는 거죠. 이 속도가 기존 기술보다 천 배 이상 빠릅니다. 그래서 자율 드론이나 감시 시스템처럼 빠르고 정확해야 하는 분야에서 실시간 검증이 가능해진 거예요. 이 기술이 앞으로는 민간 에이아이 서비스까지 확장될 가능성도 큽니다. 결국 에이아이를 믿을 수 있느냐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세운 기술이라고 볼 수 있죠. 차트를 보시면 시월 십일일 큰 하락이 있었던 구간에서 긴 꼬리를 전부 말아 올리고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세력이 매집을 끝내고 방향을 잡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이 흐름대로 간다면 곧 폭발적인 대상승, 즉 한 차례 더 강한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지표로 안전하게 매매하셔서 모두들 좋은 수익 익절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투자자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코인 따는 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